자, 여기서는 조향 연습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자, 여기가 갑자기 좁아집니다. 자, 여기서 겁먹지 마시고 편안하게 그냥 페달링을 멈추고 가운데로만 통과할 수 있도록 조심해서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살짝 꺾으면서 계단이 있습니다만 이것도 그냥 부드럽게 내려가시면 됩니다. 크게 우려될 사항은 아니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계단이 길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 계단이 안정적으로 위치가 잡혀 있기 때문에 중심만 잘 잡으면서 천천히 컨트롤해 나가시면 됩니다. 너무 속도를 줄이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해 거기서 내려야 될 거고요. 약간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그렇다고 너무 빠르지 않게 천천히 리드미컬하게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쯤 오면은 약간 갈등이 생기는데요. 요거 과연 내가 내려갈 수 있을까 없을까? 요게 돌 계단이 있으면서 휘어지고 있죠. 자, 다운과 조향을 같이 해야 되는데 불규칙 다운이 되기 때문에 약간 조심스럽죠. 초급이신 분은 오른쪽 라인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라인으로 해서 바깥으로 돌면서 저 왼쪽으로 돌 때 그러면 훨씬 더 편하게 내려가실 수 있을 거고요. 자신 있으신 분은 직선으로 여기서 쭉 뽑으셔도 되고요. 자, 아마 이렇게 돌아가시는 쪽이 훨씬 조향이 부드럽게, 그리고 계단도 피해가면서 이렇게 이쪽 길로 내려가면 계단을 피해갈 수가 있겠죠. 이렇게 내려오셔갖고 쭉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 이 길은 밑에 이 바닥에 가마니를 깔아놔서 상당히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길이죠. 전혀 문제가 되는 길은 아니고요. 여기서 호흡 조절하면서 다음번 골목길을 대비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가 이 코스의 최대 각도이고 초급 코스는 아닙니다. 중급 코스, 이 정도를 갖다가 편하게 내려가실 수 있을 정도면 중급이라고 하셔도 될 겁니다. 자, 쭉 요 가운데 골을 따라서 쭉 하다 오른쪽으로 휘었다가 왼쪽으로 휘었다가 굽이굽이 굽어지는 길이 있으면서 또 이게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을 내려가면서 계속 중심을 잡으면서 조향을 맞춰서 나갈 방향을 갖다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시선 처리가 상당히 경험이 있지 않고서는 한 번에 바로 돌파하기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계단 자체는 그렇게 험난한 계단은 아닙니다. 자, 뒤로 한번 보시면은 지금 내려오신 계단이 이 정도의 계단입니다. 이것만 있다 그러면은 거의 문제가 되지가 않겠죠. 문제는 이렇게 내려오시고 나서 꺾어지면서 다시 또 이렇게 계단이 연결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내려오시면서 오른쪽으로 살짝 조향을 틀면서 다시 또 계단을 대비를 해줘야 되고요. 이거는 문제는 계단을 내려가면서 계단 자체에서 조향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천천히 속도를 조절해 가면서 핸들을 조금씩 꺾어가면서 이 흐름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제 불규칙한 계단은 끝나고 이제 규칙적인 계단이 나오게 될 텐데요. 나무가 튼튼히 박혀 있어서 계단 타는 거에 대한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단지 이것도 좀 약간 꺾이면서 가죠. 자, 요거 근데 이 정도 꺾이면 큰 조향이라고 별도 얘기할 수도 없을 것 같고요. 내려오시면 자연스럽게 시선 처리만 되면은 자전거는 저절로 따라서 방향을 잡아주게 될 겁니다. 다시 위로 돌아보죠. 지금 내려오신 코스가 저 위서부터 위에 무덤에서 꺾이면서 돌계단 내려와서 나무 계단으로 꺾이면서 조향 처리하면서 내려오셨고요. 자, 가장 어려운 코스 지나오셨으니까 이제서부터는 편하게 가면 되겠죠.
약간 경사가 있습니다만 이 정도는 임도에서도 충분히 만날 수 있는 경사고요. 단지 지금 눈이 내려서 약간 부담스럽다 하는 느낌이 있을 텐데, MTB용 산악용 그 바퀴를 갖다 장착하신 분은 여기서 그렇게 미끄럼 현상이 일어나지는 않을 겁니다. 자, 여기도 내려오시면은 돌 계단이 나오는데, 돌 계단 만날 때 제일 우려하시는 분이 자신감 결여입니다. 여기서 돌에서 갑자기 쨍 걸리면 어떡하나 걱정하실 텐데, 이쯤에서는 옆에서 사람이 서 있어 줄 겁니다. 넘어지면 잡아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감 갖고 내려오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이 정도 계단은 자전거 바퀴가 충분히 다 26인치 이상이면 다 해결해 주기 때문에 특별히 계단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앞으로 나간다. 시선 처리만 정확하게 하고 핸들 꼭 잡고서는 흔들림에 따라서 그 중심만, 비비의 중심만 놓고서 자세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런 계단들은 이제는 껌이죠. 자, 여기까지 오시면은 다 됐고, 자, 끝에 나무 계단입니다만은, 자, 이런 계단들은 워낙 많이 해봤기 때문에 신스고요. 요 계단이 약간 높긴 하네요. 하지만 이 정도 계단은 높이가 있다고 보기도 좀 어렵죠. 옆에서 보시면은 이 정도 높이 차이인데 그건 길가의 보도블록 정도 높이기 때문에 신경 전혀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앞에 길이 보이죠? 여기까지 오시면은 저기 연습 코스 다운을 다 끝내는 거죠. 정확하게 재봐 알겠습니다만 길이는 한 200m 정도? 그게 긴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요 짧은 거리를 갖다 왕복하면서 충분히 연습이 가능하리라고 보여지고, 자, 여기서는 아주 평탄한 계단이죠. 그냥 부드럽게 리드미컬하게 싹 속도 조절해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멋진 다운 동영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